황금 거위. 옛날 어느 숲속에 나무꾼과 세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. 큰아들 조는 힘이 세고 둘째 아들 비는 심술쟁이였어요. 그리고 막내 아들은 한수는 몸이 약해 는 힘이 힘이 없었지만 마음씨는 무척 착했어요.
늘.
셋째 아들은 아버지를 도와 일을 했는데 조가 도끼로 나무를 능가트리면 비가 한수가 그거, 그걸들을 옮겼어요. 어느 날 아버지와 비가 비가 한수가 모두 아파 일을 할 수 없었어요.
빌과.
그래서 한수는 하는 수 없이 큰아들이 저 혼자서 나무를 하러 갔어요.
하는 수.
조가 도끼로 나무를 찍고 있는데 어디선가 난쟁이가 나타났어요. 배가 몹시 고프구나. 너 도시락을 조금만 나누어 주지 않느냐? 그러, 그럴 수 없어. 나 혼자 먹기도 모자란다고요. 조금이라도 나누어 주면 좋을 텐데. 글쎄, 안 된다니까 귀찮게 하네. 조는 도끼로 난, 나무를 힘껏 내려쳤어요. 그, 그때 도끼 자루가 부러지면서 조의 손, 손에 맞았어요. 아야, 좋은 도시락을 남겨둔 채 울면서 집으로 달려갔어요. 안 남의 남 난쟁이와 숲속의 동물들이 조이 도시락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
난쟁이.